9월 25일 오늘의 핫한 뉴스입니다. 통일교로부터 불법 정치자금을 받은 혐의로 구속된 권성동 의원이 윤석열 전 대통령과 윤영호 통일교 전 본부장의 만남을 주선했음을 특검조사에서 인정했습니다. 이 만남에서 아프리카 ODA 청탁이 오간 것으로 알려진 가운데 5천만 원의 자금 흐름이 윤 전 대통령에게 전달되었는지 특검의 수사가 집중되고 있습니다. 김민석 국무총리가 비자 문제 해결 전까지는 미국에 대한 한국의 투자 프로젝트가 중단될 것이라고 강하게 경고했습니다. 최근 조지아 현대-LG 공장 사태로 한국인 근로자들의 안전 우려가 커진 상황, 통화스와프 협정의 필요성과 국방비 증액 계획도 언급하며 복잡한 한미 관계를 드러냈습니다. 국회 본회의에서 검찰청 폐지를 골자로 한 정부조직법 개정안이 처리될 전망입니다. 78년 만에 검찰청이 사라지고 공소청과 중대범죄수사청이 신설돼 수사기소 분리 개편을 맞이하지만 공소청의 보완수사권 존폐와 위헌성 논란이 여전히 뜨거운 감자로 남아 있습니다.